어서 오세요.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전문직에 종사하고 있는 30대 중반 싱글남입니다. 제 자랑을 하려고 글을 쓰는 것은 절대 아니오니 오해 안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키도 크고 외모도 거리에서 번호를 따일 만큼 괜찮은 편입니다. 게다가 직업도 전문직이다 보니 소개팅도 많이 받았습니다. 그럴 때마다 본인 관리 및 노력의 결과물도 없이 저를 통해서 인생의 반전을 노리는 여성분들이 많았습니다. 그러다 보니 그런 만남의 끝은 상처로 남게 되었고, 그런 상처들이 많아지다 보니 믿고 평생을 같이 할 수 있는 여자를 만나는 것이 너무 힘들었습니다. 친구들이 잘 만나고 잘 장가가는 것을 볼 때마다 저에게 문제가 많아서 제 연애만 실패하는 것은 아닌가라는 생각에 다소 의기소침해져 있었습니다. 그러던 와중에도 주변 지인들의 소개팅은 계속 들어왔습니다. 그런데 특이한 여성분의 소개팅이 들어왔습니다. 보통은 사진도 주고 직업 등 간단한 정보도 주고받는데 나이와 이름 외에는 그 여성분의 정보를 아무것도 받지도 않았고 제 정보도 안 받아갔다고 하였습니다. 사람과 사람으로 만나서 주고받는 느낌과 매너가 중요하지 직업이나 외모 등은 중요하지 않다고 하였습니다. 그녀와의 소개팅이 너무 기다려졌습니다. 만나기로 한 약속 장소에 약속 시간보다 30분이나 일찍 도착했지만 그녀는 이미 와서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지금껏 소개팅을 하면서 약속 시간보다 늦은 여자는 많이 보았어도 저보다 더 일찍 온 여자는 처음이었습니다. 30분이나 일찍 왔지만 죄송하다는 인사와 함께 그녀와 소개팅을 하였습니다. 첫 소개팅을 하는 동안에 직업, 학교, 그 밖의 배경은 일절 이야기하지 않은 채 각자 살아온 이야기나 생각과 가치관 등 서로의 인성을 주로 알아볼 수 있는 대화들이 오고 갔습니다. 그렇게 첫날은 가볍게 커피와 저녁 식사만 하고 헤어졌습니다. 집에 돌아와서도 연락을 주고받았고 당연히 애프터 신청도 하였습니다. 두 번의 만남을 더 가진 후에 저희는 서로를 좀 더 알아가 보면서 사귀기로 하였습니다. 물론 둘 다 나이가 있기에 결혼을 전제로 하는 만남이었습니다.
사귀기로 한 다음부터 그녀에 대한 것들을 자세히 알게 되었습니다. 그녀는 부모님을 도와서 개인 사업을 하고 있었고 저보다 수입은 높았지만 사치도 없고 아껴 쓰는 것이 몸에 배어있는 좋은 여자였습니다. 게다가 저보다 2살이나 어리고 키도 크고 날씬했습니다. 심지어 얼굴까지 미인이었습니다. 이런 여자를 만난 것이 행운이라고 생각했습니다. 사귀는 첫날에 그녀는 뜨거운 사랑을 나누는 것에 대해서 한 가지 조건을 걸었습니다. 만남을 지속하면서 저와 결혼을 해야겠다는 생각이 들고 난 이후부터 뜨거운 사랑을 나누고 싶다고 하였습니다. 물론 뜨거운 사랑을 안 해본 것도 아니고 그것이 남자에게 중요한 부분인 것을 알지만 자기의 이런 부분을 이해해줬으면 좋겠다고 하였습니다. 저 역시도 그녀가 말하는 그런 부분이 잘못된 것이라고 생각하지 않았기에 알았다면서 부담 가지지 말고 마음속에서 확신이 들 때 말해달라고 하였습니다. 그렇게 5개월을 만났습니다. 중간에 같이 여행도 다녀오고 늦게까지 놀고 같이 숙박업소에서 자는 날도 있었지만 그녀와 약속을 지켰습니다. 그런 저에게 이제는 확신이 든다면서 주말에 그녀의 집에서 놀자며 저에게 신호를 보냈습니다. 저 역시도 설레는 마음의 준비를 단단히 하고 그녀의 집으로 갔습니다. 진짜 들어가자마자 그녀를 들고 침대로 갔습니다. 부끄럽다면서 불을 켜지 말라는 그녀의 말을 들었지만 그때의 저는 사실 불을 켤 시간도 없었습니다. 뜨거운 거사를 치르고 같이 잠이 들었습니다. 몇 시간 낮잠을 자다 보니 배가 고파서 일어났습니다. 아무 생각 없이 불을 켜고 그녀를 깨우려고 이불을 치웠는데 저는 제가 꿈을 꾸는 줄 알았습니다. 그녀의 온몸에 문신이 한가득이었고 특히나 중요한 곳에는 누가 봐도 전 남자친구의 이니셜과 하트, 그리고 그녀의 이니셜이 적혀 있었습니다. 너무나 충격을 받았습니다. 저도 그녀도 둘 다 30대 중반이기에 연애 경험도 있고 과거의 연인들도 있습니다.
그런데 전 남자친구의 이니셜이 적혀 있는 것을 보니 화라고 표현할 수는 없지만 기분이 굉장히 안 좋았습니다. 그녀는 당황한 듯 바로 이불로 자신의 몸을 가렸지만 이미 제 표정을 보면서 미안하다고 사과를 하였습니다. 문신을 지우려고 알아보았지만 비용도 많이 들지만 결국 일부 자국은 남는다고 해서 몇 번을 고민을 하다가 아직까지 못 지웠다는 것이었습니다. 절대 지난 과거의 남자를 잊지 못해서 못 지우는 것이 아니라고 하였습니다. 그러면서 원래 문신에 대해서 관심도 없던 사람이었는데 전에 만난 남자친구가 타투이스트였고 오랜 시간 만나면서 결혼까지 생각했던 사람이라서 몸에 타투를 하게 되었다고 하였습니다. 그런데 여러 가지 이유로 헤어지게 되었고 지금은 연락처도 모르고 연락도 차단하고 완전 남남이 되었다고 하였습니다. 그녀 몸에 있는 타투들이 혐오스럽거나 무서운 것들이 아니라 나비나 꽃들이어서 나쁘거나 문제가 된다고 생각하지는 않는데 전 남자친구의 이니셜이 새겨져 있는 것은 이해하고 넘어가기가 힘들었습니다. 이런 솔직한 제 마음을 그녀에게 이야기를 하였고 그녀도 그런 제 마음을 이해해 줄 수 있다면서 다음 주에 같이 병원에 가서 이니셜 문신 지우는 것을 상담받기로 하였습니다. 오히려 솔직하게 말해줘서 고맙다면서 제가 그런 반응을 보이는 것이 당연한 거라며 너무 고맙다고 저를 안아주었습니다. 그렇게 주말 동안 그녀와 시간을 보내고 집에 돌아왔습니다. 그런데 돌아와서도 그 문신들이 제 머릿속을 복잡하게 만들었습니다. 이니셜 문신을 지운다고 제 머릿속에 강하게 박힌 그 기억들이 사라질지도 의문이고 그 밖에 다른 문신들이 과하지도 않고 예뻐서 남겨둬도 미관상 관계는 없지만 그녀가 그 문신들을 볼 때마다 전 남자친구를 회상하지는 않을까라는 생각도 들었습니다. 물론 저도 특정 장소, 특정 상황에 갑자기 전 여자친구들이 문득문득 생각날 때가 있습니다. 그런데 그렇게 생각나는 상황은 어쩌다가 가끔씩인데 평생 자기 몸에 전 남자친구가 새겨준 타투들을 보면서 그녀가 전 남자친구 생각이 가끔씩 날지는 모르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그 타투들을 보면서 그녀가 전 남자친구와 사랑을 나눴던 것을 상상하자니 제가 속이 좁은 건지 모르겠습니다만 너무 힘들고 괴롭습니다. 저에게는 과분하다고 느껴질 만큼 너무나 좋은 여자이고 당장이라도 결혼도 하고 싶고 평생을 함께 하고 싶은 여자이다 보니 너무 답답합니다. 잠깐 만나고 헤어질 정도 사람이었다면 아마 이렇게 고민하지 않았을 겁니다. 오히려 문제라고 인지하지도 못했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지금 저에게는 그 수많은 타투들이 엄청난 고민과 문제가 되어버렸습니다. 정말 친한 친구에게 고민이라고 말을 하였더니 그녀를 소개도 시켜주고 같이 여러 번 밥도 먹었기에 그런 타투들이 몸에 있을 줄 몰랐다면서 엄청 놀랐습니다. 그러면서 제가 고민하는 부분도 너무나 이해가 되지만 친구가 본 제 여자친구는 바람을 피우거나 타투들을 보면서 전 남자친구를 회상할 사람도 아니고 저를 엄청 사랑하고 있는 것이 맞다면서 저보고 그 타투들보다 더 많은 추억들을 만들어주라고 하였습니다. 친구 말이 다 맞는 말인 것을 알지만 당분간은 제 머릿속에 각인된 생각들을 잊는 것이 쉽지 않을 것 같습니다. 이런 걸로 그녀와 헤어지면 제가 평생 후회하겠죠? 오늘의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긴 글을 읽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 꾹꾹. 알림 설정도 꾹꾹 눌러주세요.